예, 안녕하십니까. 서순복입니다. 우리가 이제 선형대수라고 하면은 좀 생소할 수 있는데, 보통 행렬이나 이제 행렬을 이용한 벡터를 다루는, 쉽게 얘기해서 행렬을 다루는 이제 어떤 수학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좀 궁금했던 거는 고유값과 이제 고유벡터의 이제 좀 의미입니다. 의미이고, 그래서 이걸 이제 좀 오늘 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상당히 이제 이 고유값, 고유벡터, 우리 이제 영어로 좀 유식하게 표현하면 이제 eigenvector, eigenvalue라고 하는데, 위에 이제 그 내용을 보면 이제 요거는 이제 뭐 느낌상 아시겠지만은 이제 그 독일 말입니다. 독일 말이고, 어떤 이제 그 뭐 고유, 자신 뭐 이런 이제 특별한 뭐 개별적인 이런 의미로 이제 표현된다 그러고, 그 다음에 과거에는 이제 어떤 미분 방정식의 해를 묘사하기 위해서 이제 사용되었고, 그 뒤에 이제 그 행렬과 행렬 변환에 응용되었고, 오늘날 이제 컴퓨터 그래픽, 뭐 기계진동, 열 흐름, 개체, 군의 동태론, 양자역학, 경제학 등 이제 다양한 분야에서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MATLAB 같은 경우도 이제 그 행렬 기반으로 이제 그 만든 시뮬레이션 툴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일단은 오늘 이제 좀 제가 이제 좀 공부해가지고 좀 그 나름대로 이 의미를 좀 터득했다는 것은 이제 요겁니다. 그러니까 A라는 것은 어떤 시스템이에요, 시스템. 시스템. 어떤 뭐 이제 그 어떤 특성이나 이제 전달함수를 가지고 있는 시스템이죠. 시스템에다가 이제 어떤 뭐 단위 벡터에 해당되는 거겠죠. 이제 단위 벡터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넣으면 이제 그 단위 이제 람다배 된 곱하기 이제 그 이제 고유 벡터가 이제 나온다는 겁니다. 어떤 시스템에다가 이제 그 고유 벡터를 집어넣으니까 람다 x가 나오더라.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 A라는 시스템이 어떤 단위 값을 넣으면은 이제 람다배 된 어떤 x를 이제 출력시키는 그런 시스템이라는 얘기죠. 이제 A라는 것이.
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 보면은 이제 이 행렬식은 다양하게 이제 이용되는 거죠. 그래서 그 이제 이 식을 이제 i는 이제 단위 벡터죠. 우리가 이제 거기 뭐 1, 1, 1, 뭐 0, 0, 0, 0 요렇게 이제 나타나는 게 이제 그 단위 벡터라고 하죠. 이제 단위 벡터인데 단위 벡터로 바꾸고 이제 이렇게 하니까 이제 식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얘를 이제 우리 그 행렬 값을 이제 구하는 식이 있죠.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구하는 것을 이제 요 조건을 만족하면 이제 A의, 그러니까 시스템 A, 어떤 특정한 어떤 뭔가를 작용을 하는 시스템의 특성 방정식이 된다는 거죠. 그래 그 특성 방정식이 되니까 그럼 요 식에서 우리가 이제 그 람다 요 고유값을 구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고유 벡터는 우리가 이제 이미 그 이제 단위 벡터이기 때문에 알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이런 거겠죠. 이제 어떤 시스템에 이제 그 고유 벡터가 이제 이렇게 있을 때 이제 그 람다 x가 이제 줄어서 나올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배가 돼서 나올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저기 반대로 나올 수도 있고, 반대로 나오는데 또 커서 이제 스케일링 돼서 확장돼서 나올 수도 있고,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이제 특성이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은 여기 이제 저기 쭉 보시면은 그 행렬을 가지고 어떤 이제 연산자를 꾸밀 때 행렬은 또 그 이제 다양한 특성을 보입니다. 여기 보면은 이제 이런 그 이제 변환을 하는 그런 이제 능력이 있는 거죠. 이제 이런 식으로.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행렬이 이제 변환을 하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. 이런 건 사실 우리가 이제 그 그래픽 할 때나 이런 거는 사실 좀 많이 쓰이는 거죠. 이제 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뭐 그래픽에서 많이 쓰이겠죠. 이때 이제 사실은 행렬이 이제 쓰인다는 거죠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요런 식으로 이렇게 될 때 이제 쓰이는데, 사실은 이렇게 이제 변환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이제 이런 어떤 기본적인 개념을 가지고 이제 그런 변환이 이루어질 겁니다. 그러니까 어떤 내가 이제 얘도 행렬로 나타나겠죠. 이 시스템도 행렬로 나타나지는데 어떤 행렬에 이제 고유 벡터를 넣으니까 람다 x가 나오더라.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보면 아주 이제 기본적인 그런 이제 의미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뭐 우리가 비행 제어를 한다고 이제 볼 때 여기도 보면 이제 모든 컨트롤 해가지고 상태 방정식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입력을 해석하고 이제 요런 게 있습니다. 거기에서도 보면 이제 이 고유값과 고유벡터의 어떤 의미가 나와 있고, 그다음에 상태 방정식 이용해 가지고 고유값을 구하고 한다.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상태 방정식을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요거는 이제 그 입력에 대한 부분이고, 요건 출력에 대한 이제 부분이죠. 그러면은 어떤 시스템에 대한 이제 그 행렬이 있고, 그다음에 입력에 대한 행렬이 있고, 그다음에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나왔을 때 이제 출력에 대한 행렬이 있고, 행렬이 있다는 거죠. 그러면 이제 그 시스템은 이제 이렇게 나타납니다. 특정한 어떤 그 이제 시스템이 있고, 그 내가 이제 어떤 입력을 주고, 그게 이제 뭐 B라는 것에 의해서 이제 그 이제 어떤 gain이 증폭되는 개념이겠죠. 그래가지고 어떤 시스템에 들어갔을 때 이제 출력이 Y로 나오기 전에 이제 C가 합쳐져가 나온다. 이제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도 보면 이제 행렬이기 때문에 이제 얘를 풀라 그러면은 이제 요런 특성 방정식을 이제 구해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고유값을 구하는 게 이제 사실 어떤 우리가 이제 문제를 푸는 핵심이죠. 그러니까 이 비행 제어의 모든 어떤 그런 이제 그 이런 파라미터들은 대부분 이제 거의 미분 방정식으로 나타내어진다는 거죠. 이제 아주 복잡한 뭐 사실 이거 뭐 이런 건 좀 이래 <laughs> 하여튼 이제 우리가 뭐 이게 이제 뭐 뭘 제어를 하든지 간에 아주 이제 그 다양한 형태의 어떤 미분 방정식으로 우리가 이제 그 어떤 물체의 계를 표현을 할 수 있을 겁니다. 표현을 하게 되면은 일단은 이제 입력과 출력으로 나오겠죠. 이제 입력에 대한 어떤 시스템에 대한 이제 그 이제 행렬식이 있을 거고, 뭐 전달함수든 뭐든 간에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입력에 대한 이제 부분이 있겠죠. 이제 입력을 어떻게 넣을 거고, 뭐 스틱으로 넣을 건지 아니면은 뭐 이제 뭐 조종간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입력은 또 그 어떤 센서 부분도 이제 합력이 될 거고, 거기에 따라서 요 시스템으로 넣었을 때 이제 출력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사실 예측을 해야 우리가 이제 저기 그 모든 걸 제어를 할 수가 있죠. 그러면은 얘들이 다 행렬이기 때문에 얘를 이제 풀어야 되는데, 풀라 그러면은 이제 이런 그 이제 시스템에 대한 이제 그 eigen 고유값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일단 뭐 자세한 거는 이제 저도 좀 공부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그동안 좀 이게 고유치 고유벡터의 의미가 뭘까 좀 이제 고민을 좀 했는데 그 오늘 좀 유튜브를 좀 이렇게 찾아 공부를 하다 보니까 좀 좋은 강의 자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댓글에 이제 올려놓을 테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은 예, 그 댓글 유튜브 영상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우리가 이제 그 어떤 모든 이제 그러니까 이제 현대의 어떤 모든 뭐 그 어떤 과학적인 문제를 풀 때는 대부분 다 이제 행렬로서 이제 풀어내게 되죠. 이제 풀어내게 되는데 이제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그 어떤 단위에 해당하는 어떤 고유 벡터가 있을 거고 그 고유 벡터를 어떤 이제 전달함수는 행렬로 표현될 수 있는 시스템에 넣었을 때 이제 요런 게 나온다. 근데 요 시스템은 이제 우리가 이제 뭐 우리가 흔히 아는 이제 linear 그다음 time invariant 그 LTI 시스템이어야 아마 이제 좀 가능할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고유값과 고유벡터, 그 다음에 이제 고유값은 고유값을 한다는 이렇게 구한다. 그리고 A는 이제 우리가 저기 그 출력을 원하는 어떤 시스템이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예, 될 것 같습니다. 예, 나머지는 좀 더 공부를 해가지고 좀 통찰이 오면 그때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